발기는 상관이 없는데 섹스를 못하는 건 아닌데 관계했는데 물이 안 보인단 말이죠. 저희가 항상 수술 전에는 설명을 드리고 동의를 받아야지 이 수술이 가능하거든요.
장기적인 outcome은 그렇죠?
네.
네네네.
안녕하세요. 메가비뇨기과 평택점 원장 김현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메가 비뇨의학과 이수역점 전문의 권준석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일단 전립선 수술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생각할 때 이 수술만 하면 나의 배뇨 증상이 다 좋아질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. 근데 아시다시피 좁아진 전립선을 넓혀주는 배관 확장 작업이잖아요. 그러니까 막힘 증상만 좋아질 수 있어요.
근데 너무 늦은 경우에는 비슷할 수도 있어요. 오줌발도 비슷하고 자주 보는 것도 비슷해서 수술 후에도 배뇨 기능, 빈뇨에 대한 약은 계속 드실 수 있어요.
맞아요. 물론 뭐 빈뇨나 절박뇨, 야간뇨가 조금은 줄지 몰라도 메인 증상을 호전시키기 위한 건 막힘 증상이라는 건 꼭 항상 기억해 주셔야 돼요, 환자분들이.
예전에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에 대안이 많지가 않았어요. 원래 이제 전기로 이용해서 전립선 조직을 깎는 게 표준적인 수술이었거든요. 그 다음에 홀랩이라는 레이저가 들어왔죠. 잘 깎이고 지혈도 잘 된다. 재발률이 굉장히 적고 일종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보면 돼요, 홀랩이라는 거는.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합병증 부분이 있어요. 가끔 요실금이 영구적으로 온다든지 이제 회복 기간이 좀 그게 3개월 이상 길기 때문에 소변줄도 좀 차야 되고 출혈도 좀 없진 않고, 리줌은 이제 이런 이제 관이 쭉 들어가서 전립선 증식된 부위에 쭉 찔러요. 뜨거운 수증기가 들어가서 9초 동안 괴사를 시킵니다. 익혀요. 한 번 찌르는데 9초니까 이게 수분 안에 끝나는 거죠. 천천히 이제 쫄아들거든요. 그 시간 동안 인내심이 필요해요. 바로 효과가 있는 게 아니니까.
리줌은 아무래도 한 3달 정도까지도 기다려야 되니까.
보험이 안 돼서 좀 리줌이 비싸긴 합니다. 최근에 개발된 신의료 기술이죠. 처음 신의료 기술 상태에서는 국가에서 보험을 안 해주고 현재 상황으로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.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남자한테는 이제 성기능 중에 이제 발기는 상관이 없는데 정액이 이제 예전처럼 방광으로 역행이 되기 때문에 아쉬움이 있는 거죠.
역사정.
섹스를 못하는 건 아닌데 관계했는데 물이 안 보인단 말이죠. 저희가 항상 수술 전에는 설명을 드리고 동의를 받아야지 이 수술이 가능하거든요.
전립선의 크기도 중요하고 환자분이 마취를 걸 수 있는지에 대한 컨디션도 중요하고 장기적인 outcome도 중요할 것 같은데, 장기적인 outcome은 홀랩이 더 낫죠?
네.
네네네. 그리고 그 모양도 예쁘게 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지 않습니까? 약간 간편식이 굉장히 말쓸 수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.
3분 요리 느낌? <laughs> 우리 카레 <laughs> 결과도 저 간단하게 좀 얻을 수 있고, 예.
<laughs> 딱 3분 정도 걸리네요. <laughs>
어떤 작은 크기에만 효과가 있고 재발률이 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리줌도 선택적으로 진짜 환자분들한테 제공을 해야지, 이거 하면 무조건 효과가 좋다 뭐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그래요.
몇 개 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라인 생각해보면 전립선 크기가 80g 이상이거나 그리고 역사정에 대한 뭐 큰 부담이 없는 분들은 홀랩이 더 의학적으로는 맞는 수술일 것 같긴 합니다.
그렇죠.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제가 볼 땐 나이도 중요하다. 젊을 때는 정액이 좀 중요하고 성생활도 해야 되니까 조금 줄여놓고 조금 편하게 지내시다가 나중에 또 이제 한 번 더 하든지 나이 들어서 홀랩을 그때 하든지, 저는 단계적인 수술도 괜찮다고 봐요.
네. 어떤 옛날에는 정말 그 경유도밖에 없으니까. 맞아요. 네. 뭐 유로솔 짜고 막 고생 많이 했죠.
고생 많이 했죠. 네. 가짓수가 많아지면 사실은 우리가 상품을 이렇게 진열해 놓으면 10가지가 있으면은 다 곰곰이 다 조건을 따져보고 가격이랑 다 따져보고 골라야 되잖아요. 병원도 방문해서 수술이고 돈도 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고심이 되게 돼요. 효과, 합병증, 그 다음에 경제적인 측면, 비용, 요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하는데 전문가의 좋은 양념 하나, 정보가 많이 있지만 잘못된 정보도 있으니까 같이 이제 버무려 가지고 내가 좋은 선택을 해야 된다. 수술도 나한테 맞는 거 아무튼 잘 선택을 해서 좋은 결과를 하는 게 좋겠죠.